안녕하세요 여러분, 샤론입니다. 오늘은요 109단 한번 돌아보려고 합니다. 두 단을 높이는 거라서 사실 굉장히 겁이 납니다. 하지만 그래도 한번 돌아볼게요. 아, 맞다. 파친성파님이 제게 말씀해 주신 게 있어요. 지금 제가 끼고 있는 게 천벌이에요. 근데 천벌을 빼고 그 팔씨름을 끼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. 그래서 저는 한번 팔씨름을 끼려고 합니다. 오늘. 얍. 말 잘 듣는 샤론이죠. 자, 한번 돌아볼게요. 저는 109단 가볼게요. <laughs> 시작. 리방도 할 거예요, 여러분. 자, 한번 가볼까요? 파랑이 만났습니다. 와, 엄청 센 것 같아, 기분이. 와,
절제가 준비됐습니다.
와, 너무너무 세요. 딜이 들어가지가 않는 기분인데? 아직 칼대산이든 무슨 작업 했었어야 되나? 너무너무 센 기분입니다, 지금. 기분 탓인가요? 아이고, 아이고, 우리 디아군주님, 이번에 스턴금주님 친구분이세요. 우리 디아군주님께서 샤로니 클랜에 와주셨어요. 근데, 아이고, 지금, 자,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, 저는 계속 이 달혈 쪽 병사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네 그냥 잡몹 처리해야겠다. 왜냐하면은 지금, 집중. 먹었어, 먹었어. 노랑이 만났고요. 얘는 썩은 분노 친구예요. 지금 저는 냉기 타이밍을 잘 맞춰야 되거든요. 냉기 타이밍에 썩은 분노. 아, 근데 이게 참 안 좋네. 천벌을 빼니까, 당연한 말이겠죠? 천벌을 빼니까 당연히 정예가 안 나오는 건데, 지금 정예가 안 나오니까 뭔가 굉장히, 굉장히, 굉장히 심심합니다. 당연히 정예가 나올 줄 알고 사실은 정예가 어딨지 했는데 안 나왔어요. 되게 되게 도망다닌다.
잡자, 잡자. 잡았습니다. 마지막 잡몹 처리 좀 할게요. 왜냐하면 저는 지금 정예만 잡아가지고 다 밀 자신이 없어서 그냥 여기 밟은 김에 쫙쫙 그냥 얘 잡몹 처리할게요. 원래 잡몹 처리 진짜 안 해야 되는데. 자, 여기 파랑이 있었잖아. 힝. 금반지 위에, 저 눈꽃반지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. 저는 눈꽃반지 위에 안 올라오면 아마 이게 비벼지지가 않을 것 같아요. 아, 이거 잡아야 되는데. 와. 잡찹! 근데 다행입니다. 그렇게까지 정예를 찾아다녀야 되고 맵이 꼽탕꼽탕 거 꼬불꼬불 거리고 그런 것 같지는 않아요. 다행히. 진짜 다행이죠. 원래 샤로니가 길을 잘 못 찾잖아요. 굉장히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몸도 저 뭐 한 거 없는데 보험만 좀 했어요. 스턴금지님이랑 어제, 아니 이상하게 어제 우리 클랜에 진짜 사람이 원래 그런 날이 없거든요. 근데 진짜 클랜분들이 안 계신 거예요. 잠깐만. 그래도 인사. 자, 다시 돌아보겠습니다. 아, 죽으면 안 돼. 이게 항상 말하다가 죽어, 말하다가. 말을 안 하려고 하는데도 이게 말을 안 하고는 이게 좀 심심해요, 하기가. 자, 구슬 찹찹했습니다. 자, 잡몹 지금 반틈 밀어놓은 애들 그냥 죽일게요. 왜냐하면 저는 정예로만 다 잡을 자신이 없어요. 물론 제가 악사 캐릭이지만 저는 자, 내려가 보겠습니다. 능력이다. 근데 능력, 이거 좀 위로 올라와서 먹을걸. 좀 드리블 좀 해볼걸. 아이고, 왜 이래. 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에요. 아까 그냥 거기서 다 잡아서 그런가 봐요. 아, 여기 한 마리 있으니까 저는 지금 능력 먹으러 갑니다. 능력하고 먹었고요. 저 지금 빨리 내려와가지고 잡몹 처리, 아니 잡몹 처리가 아니라 아까 노랑이 만났잖아요. 그 노랑이 한번 잡아볼게요. 여기 있다. 아, 핸드크림을 제가 방금 발랐어요. 손을 닦고 와가지고. 그래서 그런지 자, 잡았습니다. 그리고 핸드크림이 너무 미끄러워요. 아, 이런. 아, 이런 핑계 대는 거 되게 안 좋은데. 핸드크림이 굉장히 미끄럽습니다. 자, 내려가 볼게요. 대균열 2층입니다. 별로 좋아하지 않는 맵이 나왔어요. 이 맵 저 누가 좋아해? 누가 좋아할까요? 좋아하는 사람 있을까요? <laughs> 전 너무 길을 몰라갖고. 파랑이 친구, 걸신들린 망자 친구예요. 걸신들린 망자 친구예요. 지금은 냉기 타임일 때 저는 얘네를 한번 잡으려고 노력하겠습니다. 좋았다. 잡았습니다. 자, 쭉쭉 앞으로 올라가 볼게요. 노랑이 만났어요. 오늘은 도관이 안 나오네. 그냥 능력 나온 걸로 감사해야 하나 봐요. <laughs> 3번, 4번 계속 눌러주고요. 이게 진짜 손가락이 아플 정도로 3번, 4번을 누르는 것 같아요. 3번, 4번. 그리고 저 2번이나 2번을 못 누를 상황에서는 1번이라도 저는 누르고 있습니다. 아, 뭐야! 도관 있잖아! 아, 잠복 그만 잡아. 도관이지, 이거. 도관이고, 잠깐만. 어디에 한 마리만 더. 여기 한 마리 더 있네요. 자, 저는 먹고 여기로 오겠습니다. 찹! 먹었습니다. 예! 지직지직. 얘들아, 일로 오렴. 형연할 수 없는 공포의 발토르 친구입니다. 형언할 수 없는 공포의 발토르 친구예요.
조금만 더.
와, 잡몹 잘 죽는다. 아, 이거 정예를 잡아야 되는데 한 마리만 더. 아, 정 끝났어. 벌써 끝나다니. 아쉽습니다. 얘네까지만 처리하고 그냥 갈래요. 가자. 대균열 3층입니다. 원래 여기 되게 정예도 많고 딜 잘 주는 몹들 많잖아요. 어쨌든 정예 한 마리 만났고요. 저승의 개걸침 친구. 오! 뭐야. 얘 너무 무서워. 지금 저 레이저가 사실 저는 엄청 무서워요. 저 레이저가 뭔가 스치기만 해도 진짜 몸이 막 녹을 것 같거든요. 저만 그런가요? 저만. 그래서 저는 최대한 어딨어? 얘는 왜 이렇게 안 죽어? 환영술사라 그러구나. 굉장히 조심하려고 합니다. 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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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찹. 아, 맞다. <laughs> 오민섭님께서 이거 속도다. 속도 먹고 뛰자. 오민섭님께서 댓글로 저한테 그러셨어요. 찹찹 먹지 말고 낼름낼름 먹어야 안 뺏어 먹는 거예요. 이러시는 거예요. 너무 재밌어가지고 오늘은 찹찹이 아니라 낼름낼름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보라구슬 낼름낼름? 아, 뭔가 익숙하지가 않은데 한번 오늘은 그렇게 해보겠습니다. 재밌네요. 이렇게 댓글에 되게 좋은 점은 피드백이 진짜 빨라요. 왜냐하면은 제가 어쨌든 댓글을 딱 알람을 해놓으니까 바로바로 올리거든요. 오늘은 보라구슬 낼름낼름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보라구슬 낼름낼름. 아, 그리고 김종영님께서 와, 낼름낼름 했습니다. <laughs> 보라구슬 낼름낼름. 김종영님께서 제 태그 가르쳐달라고 말씀을 주셨어요. 그래, 댓글로 문의라고 해야 되나? 주셔가지고 이번에 올릴 때 한번 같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운 좋다. 이번에 신단이 굉장히 잘 나왔고, 신단뿐만 아니라 이렇게 보라색 레이저가 우와, 엄청 금방 죽였어. 아마 제가 그랬기 때문인 것 같아요. 이 눈동자 반지에서 냉기 때 바로 얘네들을 잘 잡았기 때문인 것 같아요. 와우. 자, 지옥불 여제입니다.
저 얘네 춤추잖아요, 신경. 그거 춤추는 거 잘 까구나. 확실히 천벌에서 팔씨름으로 바꾸고 훨씬 조금 몸이 여러 가지로 괜찮은 느낌입니다. 물론 정예를 만약에 정예가 없고 맵을 찾아다녀야 했다면 굉장히 힘들었을 것 같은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정예가 없다. 천벌로 그 신단을 까면 아이들을 찾는 것뿐만 아니라 그렇게 하지 않아도 정예를 쉽게 만날 수 있어서.
이야, 깰 수 있겠다! 110단 갈 걸 그랬나? 예! 와, 대박이야. 나 이거 깰 줄 몰랐는데. T 집으로 갈게요. 예! 여러분, 샤로니는요, 109단 13분 28초 만에 완료했습니다. 후! 와. 사실은 못 깰 줄 알았어요. 못 깰 줄 알았는데, 어제 스턴금지님이랑 보석업 많이 해놔서 그런 것 같아요. 자, 그랬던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샤로니는요, 109단 완료했고요. 여러분, 저는 여기까지고요. 우리 다음에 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. 여러분, 좋아요와 구독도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!